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여섯 명 타는 차량입니다. 포터투 더블캡 이십 년에 오만 킬로 오토 차량에 단순 유사고 했어요. 요거는 우핸다, 우측에 휀다, 문, 여기 스텝 요렇게 수리를 해놓은 차량입니다. 저희는 정확히 고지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 사이드미러랑 바디랑 같은 색상, 모든 등급의 차량입니다. 요거 다음으로는 프리미엄 풀옵션이 들어가겠죠. 앞에 전투 범퍼 달리는 모델 밑에 거예요. 모든 등급 차량입니다. 요소수 주입하는 차량이고요. 디젤 차량입니다. 전륜 타이어 조금 더 타실 수 있어요. 요거는 제가 나중에 타이어 차량 금액에서 조금 디스카운트 해드리겠습니다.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있고요. 하체 부식이 없고요. 자, 화물차를 사러 오시면은 이게 보기가 굉장히 어렵죠. 제가 지금 무릎 자세를 보고, 무릎 자세를 놓고, 자, 이렇게 엎드려 본들 보기가 어렵습니다. 저 안에 구석까지. 그래서 저희는 모든 저희 차는 저기 리프팅을 해서 하체를 영상을 다 찍어 드립니다. 저희만의 장점이죠. 저희 국민트럭 매매 상사만의 장점이죠. 일반 매장에 가시면은 이렇게밖에 구경을 못 하잖아요. 아무리 뭐 여기 들어가셔서 자, 문을 여시고, 자, 이, 이 좁은 공간, 지금 정말 좁잖아요. 좁은 공간에 시트 들고 엔진을 보시는 거, 그거보다는 저렇게 띄워서 누유라든지 그런 부분까지 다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예, 후면 적재함 깨끗하고요. 운전석 적재함 날개 역시 깨끗하고, 보시다시피 이 차는 보조 공구, 아, 공구통까지 요래 딱 달려 있습니다. 공구통 딱 이 차는 지거 쓰시면 됩니다. 조수석 적재함 날개도 깨끗하고요. 자, 실내 역시도 트립 상태라든지 깨끗합니다. 자, 지저분한 짐 싣고 그랬던 거 아니고요. 여기 비상공구 삼각 표지판 다 있고 자키까지 다 동봉대가 있네요. 트립 상태, 시트, 콘솔, 서랍장 전혀 문제될 게 없고요.
기름 당연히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자, 일반 분들이 오시면 요렇게 밖에 못, 못 보시잖아요. 맞죠? 단순히 시트밖에 못 열어보시잖아요. 여기는 광택 작업하면서 깨끗이 잘 씻습니다. 그리고 중력의 법칙에 의해서 엔진오일은 밑으로 내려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승용차는 모르겠어요. 저는 화물차는 엔진오일 새는 부분들 확인을 꼭 좀 잘해가 사셔야 됩니다. 운전석 뒤에 트립도 전혀 손상 가고 그런 부분 없고요. 네, 운전석 앞에 트립 이상 없고요. 시트 해짐 전혀 없고요. 자, 리모컨 기회비키 다 받아놨어요. 운전석 에어백 핸들 리모컨 이 단 오디오에 전화기 연동하는 블루투스 되고요. 유에스비 단자 차선 이탈 에이비에스 브이디씨 다 달려있고요. 통풍 시트, 시트 열선, 핸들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그 다음 블랙박스. 요거는 제가 나중에 아, 정상적으로 켜집니다. 나중에 제가 출고 때 알려드릴게요. 등화장치 이런 부분도 전부 이상 없고요. 엔진 소음, 어, 통풍 시트, 변속 충격 전혀 없고요. 네, 에어컨 시원한 바람 잘 나옵니다. 이제 에어컨 틀어보고 살 시기다, 그죠? 저는 겨울철에 리뷰할 때도 계속 에어컨 한번 틀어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포터가 조금 에어컨 고질병이 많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수리를 해서 다 팝니다. 예, 엔진 소음 전혀 문제 없고요. 자, 이 차 역시도 제가 리프팅해서 하체 점검 싹 한 다음 영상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계속 이렇게 하체를 다 찍어서 이 중요한 프레임류를 다 점검을 해드립니다. 이거 차를 사시는데 승용차는 저는 잘 몰라요. 화물차 저희는 아시다시피 트럭 매매 상사다 보니까 화물차는요, 이 프레임 구조 위에다가 뒤에 탑을 올리는 방식이고요, 앞쪽 탑을 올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 프레임 사가는 차는 사지 마십시오. 아무리 싸더라도. 나머지 적재함이라든지 앞에 탑 쪽에는 수리가 다 가능하고 교환이 가능하지만 이 프레임 사가서 떨어지는 차는 안 사는 게 낫습니다. 그거는 피하십시오. 그래서 계속 이렇게 점검을 해드립니다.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후륜 타이어 충분히 더 타실 수 있습니다. 요소수통 전혀 데미지 없고요. 판스프링 다섯 장짜리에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여기 요 부분이 잘 째지거든요. 이 째져서 이게 반동에 의해서 튀어나갑니다. 아이고, 그러면요, 고속주행 중에 이거 튀어나가서 사고 나면요 큰일 납니다. 이거 뭐 누구누구의 블랙박스 리뷰 보시면은 이거 튀어나와서 상대방 차 때리는 차들 많아요. 꼭 점검 필수 대상입니다. 화물차는요. 보시다시피 실린더 쪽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깨끗합니다. 당연히 쇼바 장치라든지 배기구 라인 정상적으로 체결 다 되어 있고요. 파손 없습니다. 이런 부분도, 이런 부분들도 조금 보기가 어려운 부분들이잖아요. 하체 밑에 숨어 있기 때문에 점검 다 해드립니다. 저희는 뒤에 후륜 오일, 십자 베링 조인트 괜찮고요. 디피에프도 충격 먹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오토미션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엔진오일 누유도 없습니다. 라지에타 누수 없고요. 지금 제가요 다 알려드리는 부분들이 소비자분들이 오시면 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입니다. 네. 전륜 타이어가 조금 아쉽지만 요거는 제가 제 권한에 의해서 타이어 금액은 조금 디스카운트 해드릴게요. 브레이크 패드 많이 남아있고요. 쿨러 역시도 충격 먹고 그런 부분 없습니다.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고요. 예, 앞쪽에 제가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충격 먹고 외부에서 수리했는 흔적 전혀 안 보입니다. 진짜 이 프레임 사가는 차는 사지 마십시오. 제가 여기서부터 끝까지 가면 프레임 그냥 일직선으로 쭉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비해서도 지급이 가능해요. 근데 이게 체외 충격파 쇄석술과
자, 이 차는 그냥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뒤에 대우 오일만 한번 점검하셔서 그냥 교환하시고 타십시오. 키로수상 딱 교환할 시기이기 때문에. 자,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